네, 안녕하세요. 네, 장성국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비트코인 12시간봉 패턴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네, 현재 이렇게 강한 상승 이후에 지금 음봉 하이키아시 캔들로 조금의 고점 대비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는 제가 보는 여러 가지 이렇게 보조지표를 통해서 제가 볼 때는 이때 상황, 2023년 4월 15일의 상황과 현재의 상황이 매우 비슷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RSI가 이제 과매수가 됐던 부분들, 하락 divergence가 나오고 했던 부분들, 그리고 스토캐스틱 RSI가 쌍고가 나온 다음에 이제 과매도권을 향해서 내려가는 모습들, 그리고 MACD가 이렇게 하락 divergence 표시, 빨간색 표시 뜬 모습, 그리고 긴 MACD 또한 이렇게 파란색 구간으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때 상황과 현재 상황의 비슷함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봉 패턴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표시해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 구간이라고 했을 때 추후에 마지막으로 지지받았던 구간은 이렇게 수평선을 내리고 평행을 봤을 때 지금 여기 이평선 EMA 660, 12시간봉 기준 EMA 660을 수직으로 내리고 그 다음 옆으로 갔을 때 구간을 만날 때 이렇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서 수평으로 내리고 오른쪽 갔을 때 구간을 만나는 지점, 한 9월 12일쯤이 되고, 그리고 가격적으로는 한 26,300불 정도 라인 정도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난 후에 또 다시 살짝 고점을 높이는 또 상승이 나올 수 있음을 염두에 볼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상황으로는 이렇게 진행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염두에 두게 되는데요. 만약에 추후에 이런 하락이 아니라 횡보 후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온다면 그거에 맞춰서 이 과거의 시나리오가 아닌 새로운 추세의 움직임으로 진행될 것을 염두하게 됩니다. 현재는 이런 흐름이 될 수도 있으니 약간 보수적인 관점. 하지만 여기서는 먼저 반등이 한번 나올 것을 염두합니다. 여기서 또 반등이 한번 나왔거든요. 네, 보조지표적으로도 이렇게 볼밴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더 자세히 보면은 반등은 한 여기 정도 한 30,700불 정도, 30,700불 정도까지 반등하고 난 후에 내릴 수 있음을 염두에 보게 됩니다.
네, 현재 가격에서 한 마이너스 12% 정도까지 하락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기간도 좀 길 수 있습니다. 한 2개월 정도 네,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네, 2개월 정도 하락할 수 있다는 것들을 네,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비트코인 네, 12시간봉 네, 분석의 장성국이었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